하롱베이 크루즈의 모든 상식, 리얼 하롱 스테이하롱 트래블 대표 매호입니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하롱베이 1박 2일 크루즈를 승선하러 오시는 많은 분들이 느끼시는 부분일 텐데요. 왜 일찍 픽업해서 크루즈 선착장에서 1시간, 1시간 30분의 대기 시간을 갖게 하는지 이 비밀을 오늘 여러분께 알려드립니다. 자, 오늘 설명을 드리기 전에 여러분들께서 꼭 기억하셔야 되는 타임 스케줄을 한번 볼게요. 여러분들을 하노이에서 픽업하는 시간은 오전 8시, 하롱베이 크루즈 선착장에 도착하시는 시간은 10시 30분에서 11시, 크루즈에 승선하시는 시간은 12시 15분에서 12시 30분, 여러분들이 크루즈에서 다음날 하선하시는 시간은 오전 10시 30분경입니다. 자, 이 타임 스케줄은 여러분들이 오늘 영상에서 가장 중요하게 기억을 하고 계셔야 되는 부분이에요. 네, 많은 분들이 오전에 하노이에서 여러분들을 픽업한 차량이 여러분들을 하롱베이에 내려드리고 이 차량이 다음날까지 기다렸다가 여러분들을 다시 하노이로 모셔다 드린다고 생각을 하시는 것 같은데, 여러분을 아침에 픽업한 차량은 하롱베이에 여러분들을 내려드린 후에 이날 하선하신 손님들을 다시 태워서 하노이로 돌아가게 됩니다. 결국에는 여러분들이 하선하신 후에 타시게 되는 차량도 그날 아침에 하노이에서 다른 팀들을 픽업해서 하롱베이로 온 차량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이 얘기를 왜 말씀드렸냐면 여러분들이 아침 8시에 차량에 승차해서 하롱베이 선착장에 도착하시는 시간 10시 30분에서 11시죠. 네, 여러분들이 하차하시고 나면 이 차량은 실내에 간단한 점검을 마치고 하선하신 손님들을 다시 태워서 하노이로 복귀를 하게 됩니다. 만약 크루즈 승선 시간에 맞춰서 여러분들을 오전 9시에 픽업해서 선착장에 12시경에 내려드린다면 여러분들이 크루즈 승선하시는 날에는 대기 시간이 굉장히 짧겠지만 다음날 하선하시면 이 차량이 올 때까지 약 1시간 반에서 2시간 정도를 대기해야 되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대부분의 하롱베이 1박 2일 크루즈 손님들을 모시고 오는 차량들은 오전 8시 하노이에서 손님들을 픽업하고 하롱베이에는 10시 30분, 11시쯤 맞춰서 들어오게 됩니다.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베트남은 한국처럼 차량 보험 서비스 같은 것들이 잘 되어져 있는 나라가 아니에요. 보통 차량이 고속도로 구간을 통해서 이동을 하던 중에 타이어에 문제가 생기거나 차량에 문제가 생기거나 고장이 났을 때 보험회사를 불러도 또 인근에 있는 카센터를 불러도 도대체 오지를 않습니다. 네, 실제 제 경험에서도 시내에서 타이어 펑크가 났음에도 불구하고 인근에 있는 카센터에 연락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제 차량까지 카센터가 오는데 3시간이 걸렸어요. 고속도로의 상황은 더 심각합니다. 그래서 만약에라도 여러분들이 이동 중에 여러분이 타신 차량에 문제가 생기는 경우 크루즈 차량이라도 또는 하롱베이로 가는 다른 버스나 다른 차량이라도 도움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조금 일찍 픽업하는 부분들도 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하롱베이 크루즈는 시간이 되면 출항을 합니다. 여러분들이 도착을 하지 않았다고 해서 이 크루즈가 기다리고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왕이면 하선 후에 대기하는 시간보다는 승선하시는 날 조금 일찍 도착해서 여유롭게 대기를 하시는 방향으로 하롱베이 1박 2일 크루즈 픽업 시스템은 잡혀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오전 8시부터 다음날 하선해서 하노이에 복귀하시는 시간 오후 2시경까지는 그냥 하롱베이 1박 2일 크루즈의 하나의 여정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즐겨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동 차량에 대한 조금 더 디테일한 설명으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 네이버에서 검색하세요. 스테이하롱, 하롱베이 크루즈 전문 여행사 스테이하롱입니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